안녕하세요. 장현경입니다. 예전 어른들은 티비를 바보상자라고 했죠. 티비를 오랫동안 보고 있으면 바보가 된다는 의미로 하신 말씀인데 사실 이게 아주 틀린 말은 아니라는 걸 여러분도 아마 느끼실 겁니다. 모든 영상에는 의도와 목적이 있고 그것들을 시청자들에게 관철시키기 위해서 영상 안에서 온갖 노력을 다 하는데요. 정보를 전달해서 그 정보를 알게 하는 것, 어떤 주장을 펼쳐서 그 주장에 동의하도록 만드는 것, 누군가의 감정을 조정하는 것, 뭐 웃기는 것, 뭐 혐오스러움을 느끼도록 하는 것까지요. 영상 안에서는 이런 모든 목적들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것들이 펼쳐집니다. 저는 이것을 설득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티비가 바보상자라는 얘기는 아마 이런 관점에서 넋놓고 있으면 온 정신과 마음을 다 빼앗긴다는 의미이기도 하겠죠. 그럼 이 시점에서 우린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영상이 가진 설득의 힘, 정말 얼마나 힘이 있는 걸까요? 오늘은 영화 한 편과 함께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소설 존재하지 않는 여자와 천구백구십오 년에 제작된 동명의 영화를 기반으로 리메이크된 영화 디아볼릭은 천구백구십 년대 당시 최고의 섹스 심벌이었던 샤론 스톤과 이자벨 아자니가 함께 출연해서 화제를 불러일으킨 영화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잠깐 해보죠. 이들은 니콜과 미아라는 이름으로 영화에 등장하는데 이 두 사람 사이에는 가이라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 관계가 좀 복잡한데요. 미아와 가이는 부부관계, 그리고 니콜과 가이는 불륜관계입니다. 그리고 이 셋은 한 학교에서 교장과 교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폭력적이고 억압적인 가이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니콜과 미아는 서로 의지하는 사이가 되죠. 가이의 폭압은 계속 심해져 가고 마침내 이들은 이 상황을 끝낼 계획 하나를 생각해내는데 바로 가이를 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약을 탄 술을 가이에게 먹여서 기절시킨 뒤에 대기 중이던 니콜이 합류해서 가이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이때부터 이 두 사람의 기나긴 사투가 시작되는데요. 연약하기 짝이 없어 보이는 이 두 여자들이 육중한 가이의 몸을 붙잡고 물이 가득 담긴 욕조로 옮깁니다. 아마도 익사를 계획했나 보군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욕조 안에 담겨졌던 가이가 그만 깨어나고 말았던 거죠. 욕조 밖으로 나가려고 발버둥 치는 가이와 그를 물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안간힘을 쓰는 두 사람의 한바탕 몸싸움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약기운에 힘이 빠진 탓인지 가이는 그곳을 끝내 빠져나오지 못한 채 욕조 안에서 숨을 거둡니다. 이미 익사한 상태이지만 밤새 그의 몸에 무거운 정수통이 올려져 있는 건 이 두 여인이 얼마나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날 시신을 자동차 트렁크에 싣고 집을 나서는데 그들이 도착한 곳은 다름 아닌 그들이 근무하고 있는 학교 안 외딴 수영장이었습니다. 이곳에 가이의 시신을 유기하려는 모양인데요. 아주 오랫동안 관리를 하지 않아서인지 구정물 투성이에 악취가 진동하는 그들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좋은 장소는 없겠네요. 그렇게 가이의 시신을 어렵게 끌어내려서 수영장으로 던지려는 순간 또다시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니콜이 차고 있던 선글라스가 가이와 함께 딸려서 수영장에 빠져버린 거죠. 그로부터 며칠이 지나도록 니콜과 미아의 관심은 온통 그 수영장에 쏠려 있었습니다. 시신이 떠오르면 가이가 술에 취해서 그곳에 빠져서 익사했다는 스토리를 완성하려고 하는 듯 보이는데요. 학생들이 주변에서 서성거리거나 또 관리인이 무언가를 발견한 듯한 그런 모습에서 이 두 사람의 모든 신경이 집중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며칠이 지나도록 가이의 시신이 떠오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두 사람은 수영장의 물을 빼보기로 합니다. 그리고 수영장의 물이 다 빠지고 난 후에 미아는 그 자리에서 그만 실신을 하고 맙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가이의 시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잘 만들어진 영화라고 인정받지는 못했던 이 디아볼릭이라는 영화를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이유는 이 영화가 우리를 끝없이 설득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조장하는 능력을 발휘하는 아주 좋은 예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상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이때 시청자들은 그 영상 안에서 누구에게 감정이입을 할까요? 네, 바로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영화 안에서 주인공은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시청자들이 그들에게 감정을 맡길 수 있도록 안심을 시켜주는 거죠. 이 영화는 그런 면에서 더욱 노골적입니다. 이자벨 아자니, 샤론 스톤, 뭐 우리가 마음을 맡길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사람들을 주인공으로 포진시켰고요. 그 반대편에선 주인공을 괴롭히는 폭력남 가이를 두었죠. 따라서 가이의 폭력성은 이 두 여성에 대한 폭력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시청자들에게 대한 폭력이기도 합니다.
두 여자 주인공이 가이를 살해하는 장면에서는 시청자들의 몸도 달아오릅니다. 가이가 욕조에서 깨어났을 때 아마 수많은 시청자들은 당장 그놈의 얼굴을 물속으로 쳐넣어! 막 이렇게 마음속으로 외쳤을 것입니다. 니콜의 선글라스가 수영장에 빠졌을 때 시청자들은 심장이 멎는 당혹감을 같이 느꼈겠죠. 학생들과 관리인들이 수영장 주변을 어슬렁거릴 때도 우리 역시도 함께 신경이 쓰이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가이의 시신이 수영장에서 사라졌을 때는 당혹감에 마음이 하얗게 된 시청자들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음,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죠. 엄밀히 말하면 미아와 니콜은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살인뿐만 아니라 시신을 유기하고 은닉했고 또 그 과정에서 주변인을 적극적으로 기만했습니다. 살인 중에서도 아주 죄질이 나쁜 살인자들입니다. 물론 미아와 니콜의 상황을 이해할 수 없는 건 아니지만, 그런데 그것과는 별개로 살인의 현장을 바라보는 시청자들이 그 살인자의 입장에서 감정이입하고 있다는 건 매우 이상한 일이 어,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서 저는 이 영상이 가지는 무서운 힘에 대해 실감하게 됩니다. 믿을 만한 대중적 이미지와 신뢰감을 갖고 있는 이 주인공이 살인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보여주고 관객들에게 살인은 어쩔 수 없어 라고 생각하도록 심리적인 무장해제를 이끌어내는, 살인 과정에서 오히려 살인자들의 관점으로 생각하게 하고 영화가 끝날 때까지 그 태도를 굳게 유지시킨 채 영화관을 나오게 하는 그 힘 말이죠. 이게 시청자들의 인생을 바꾸는 엄청난 변화를 끌어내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단 몇 시간 동안 그들의 태도와 관점이 순식간에 바뀌었다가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이 일련의 과정이 어떤 면에서 매우 공포스럽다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의식하든 그렇지 않든 오늘날 우리가 만나는 거의 대부분의 영상들이 이런 구조를 가지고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 영상들에는 다양한 관점들이 존재합니다. 다양한 목적들도 존재하고요. 우리가 이렇게 잘 짜여진 구조 속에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무방비로 열어둔다면 오늘 우리가 열어보는 유튜브는, 여러분의 스마트폰은 또다시 우리를 놀려먹는 바보 상자가 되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In mind, maybe we'll look back and see our dreams from far away that we had all that we could need to be happy if we could do this different. We will choose.